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입행을 함께하는 탑뱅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여기 나와 있는 주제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령화, 초고령사회, 국민연금의 고갈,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 합계출산율, 소득크레바스, 은퇴크레바스, 노후빈곤, 퇴직연금, 자산관리, 개인연금, 이런 내용들이 다 하나에 묶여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함께 서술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문제는 여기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사실 이 고령화 이슈는 어, 십여 년 전부터 금융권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논술이나 면접 문제로 계속 출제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근 들어서 다시 국민연금의 제도 개편 문제라던가 아니면 너무나 빠르게 출산율이 감소하는 문제, 그리고 그에 따라서 연금의 고갈이 빠르게 진행되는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금융권에서 이에 대한 대응을 해나가기 위해서 이제 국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새로 이제 연금 제도 같은 것들을 다양하게 개편을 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분들, 이 부분들 때문에 다시 이 향후 이, 삼 년 후에 초고령 사회를 앞두고 이런 새로운 문제들이 이제 다시 부각이 되면서 문제로 논술과 면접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서 다시 한번 관련 내용들을 새롭게 정리하고 어떤 상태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은행에서는요, 면접의 문제로 사적 연금 시장의 변화와 이에 대한 대응 및 수익성 강화 방안, 혹은 개인금융에서의 역량 강화 방안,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고요. 뭐 우리은행에서도 어, 아이알피나 연금 펀드에 대한 차이점을 물어보기도 하고요. 많은 은행들에서 개인금융 분야에 대한 지원자들에게 뭐 피티 면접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인성 면접 형태의 면접에서 이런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술의 주제로도 어, 언제나 다시 출제되더라도 이상할 것이 없는 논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확실하게 재점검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을 잘 따라오고 나시면 여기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무리 없이 피티 면접이나 논술에 대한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를 노령인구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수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육십 년까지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육십 년도에 이르게 되면 이천이십 년에는 약 전체 인구의 십오 퍼센트 정도이던 노인, 노령 인구가 육십 년에는 사십삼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른 나라도 이런 노인 인구의 증가는 나타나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그 속도가 지나치게 빠르다는 데에 문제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국의 경우에는 한국의 연도별 고령인구 구성비 추이를 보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증가는 하고 있으나 한국은 이 증가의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을 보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예측치이고 사실 요즘 나오는 출산율을 본다면 이거보다 더 빠르게 심화될 가능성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한국은 지속적으로 계속 고령 인구가 빠르게 늘어날 전망인데 이 문제는 다시 출산율 감소와 엮여 들어가면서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라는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노인 인구는 많아지고 젊은 사람은 없어져서 일할 사람, 생산 가능 인구가 적어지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이미 한국은 전체 생산 가능 연령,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생산 가능 연령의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총 인구도 이제 과거와 달리 이천이십 년부터 지속적으로 이천육십 년까지 줄어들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고령 사회로 접어들어서 초고령 사회를 목전에 두고 있고 이 문제가 다시 저출산의 문제와 더해져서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로 나타나고 있다. 자, 그런데 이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또 더 큰 문제로 다가오는 것이 우리나라의 노인 인구를 부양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만들어 놓은 연금제도. 자, 연금제도는 크게 삼 층 연금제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국민연금, 그 다음 퇴직연금, 그 다음 개인연금. 국민연금은 우리가 직장에 다니면 직장에서 받는 월급에서 나라에서 일부를 떼어가서 이제 나라에서 그 다달이 월급에서 일부를 떼어가서 그 돈을 운용해서, 어, 노후 대비를 나라에서 해주는 것이 국민연금이고요. 이 국민연금 그리고 퇴직연금은 기업에서, 나라가 아니라 회사, 기업에서 직장 가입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퇴직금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일 년에 한 번씩 십이 개월 이상 다니면 우리가 퇴직금을 받게 되잖아요. 그 퇴직금을 모아서 연금으로 받는 게 퇴직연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나라에서 해주는 거 국민연금, 요거는 직장에서 해주는 거 퇴직연금, 이거는 개인연금은 개개인이 직접 나는 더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돈을 더 적립해 둘 거야 하는 게 개인연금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국민연금이 방금 살펴본 것처럼 너무 빠른 속도로 노인 인구는 증가하고 새로 태어나는 사람들은 적다 보니까 일을 해서 윗세대를 부양을 해줄 사람들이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국민연금의 제도 자체가 존립 위기에 놓여 있는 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사람들이 국가에서 이제 그 국민연금 제도를 개편하고 요율을 바꾸어가고 이런 논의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 먼저 개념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고령화와 관련된 개념들을 하나씩 정리해보면, 먼저 고령화 사회는 총인구 중에 육십오 사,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칠 퍼센트 이상인 경우, 그리고 고령사회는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십사 퍼센트 이상인 경우, 초고령사회는 총인구의 육십오 퍼센트, 육십오 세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는 생산 가능 연령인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에 해당하는 인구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필기시험에 생산 가능 인구를 공란으로 두고 이제 다른 내용들이 주어진 상태에서 뭐 경제활동 인구와 비경제활동 인구로 나뉘는데, 경제활동 인구는 다시 취업자와 실업자로 나뉘면서 비경제활동 인구는 주부나 학생, 구직단념자 등이 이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런 다른 내용들이 주어지고 요 것들을 통해서 생산 가능 인구를 구해라, 이런 문제들이 필기시험에 종종 출제가 되죠. 자, 어쨌든 지금은 그런 개념을 정확하게 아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생산 가능 인구가 줄고 있고 대충 생산 가능 연령은 요 정도 나이대다 라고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사회에서 초고령사회로 가고 있고 이, 삼 년 내에 초고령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미 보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에도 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기 때문에 현재는 고령사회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고령사회 문제는 아까 이야기 드린 합계출산율의 저하 문제랑 엮여 들어가면서 합계출산율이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가임 여성 한 명당 영 점 칠칠팔 명. 자, 그래서 합계출산율이라는 건 한 여자가 가임기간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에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말하는데, 이게 이제 가임 여성 한 명이 한 명도 안 낳으니까 인구가 더 빠른 속도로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이 합계 출산율 역시도 계속 줄어들고 있으니까 더 빠른 속도로 이제 줄어들게 될 텐데, 이런, 이런 문제로 인해서 아까 방금 보여드린 그 연금 체계에서 가장 아래 있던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소득 대체율의 개념은 연금액이 개인의 생애 평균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연금 가입 기간 중 평균 소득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금액 대비 연금 지급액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대략 쉽게 이해하시면 여러분이 평생 동안 이제 버는 돈들을 나이, 그 여러분이 만약에 예를 들면 뭐 팔십 살까지 산다. 그럼 팔십 살이라는 나이로 여러분이 팔십 세까지 총 버는 돈들을 이렇게 다 더한 다음에 나누어 보면 어 그러면 대략 한 해에 소득이 얼마 정도 된다, 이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그 한 해에 나, 여러분이 벌어들이게 되는 소득을 만약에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오천만 원에 대해서 국민연금이 소득을 대체해주는 비율이 만약에 내가 노후에 이천오백씩 받게 된다. 그러면 소득 대체율 오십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 대체율이라는 건 연금이 내가 직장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나 내 생활을 유지하게 해줄 수 있는지를 가늠하게 해주는 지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득 대체율이 백 퍼센트면 내가 소득이 끊기고 노후에도 나라에서 나에게 계속 그 정도의 연금을 준다는 거니까 일을 하나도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소득 대체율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내가 노후에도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원인이 되겠죠. 자, 그래서 오이시디에서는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적정소득 대체율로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을 기준으로 보시는 것처럼 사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 오이시디의 권고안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으로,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사십칠 퍼센트 수준인데 이 사십칠 퍼센트 수준의 소득 대체율이 지속적으로 빠르게 낮아져 갈 예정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내, 내려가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대로 가다가는 국민연금의 자원이 빠르게 고갈되어서 이 국민연금 제도 자체가 존립 위기에 놓여 있다 보니 이 부분을 개선하고자 국민연금에 내는 보험료를 지속적으로 올려가고 있습니다. 삼에서 육으로 구 퍼센트로, 그 다음에 이제 십오 퍼센트로, 그 다음 나중에는 뭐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려갈 예정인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십오 퍼센트로 일단 올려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보험료를 그만큼 더 내게 되면 국민연금의 고갈 시기는 조금 늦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떨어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보험료는 인상해 갈 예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는 사십칠 퍼센트 수준이다. 소득 대체율의 지금 퍼센테이지 정도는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이시디 권고안 수준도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논술하거나 피티할 때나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나의 주장에 대한 근거에 수치화된 내용이 들어갈 필요가 있는 그 개념이고, 어, 수치여서 이 부분은 조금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